안녕하세요 여러분, 문메이티비의 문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주문진의 어민수산시장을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자마자 문어가 이렇게 저를 반겨주네요. 안녕 문어야.
문어 봐.
복어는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제철인 홍게가 이렇게 나란히 진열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별로 이렇게 진열되어 있네요. 살아있는 골뱅이 만원부터. 자연산 임연수는 일곱 마리에 만원이네요. 어, 홍게 가격이 이렇게 한 바구니에 십오만원, 십만원, 오만원짜리 이렇게 종류별로 있네요.
오징어 세 마리 만 원이다.
이렇게 자연산 회를 모아서 바구니에 담아서 십만원, 칠만원, 오만원 이런 식으로 팔고 있네요. 우와, 진짜 맛있는 자연산 멍게가 있네요. 어민시장에서는 당일날 잡은 자연산 회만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gasps> 오징어 엄청 조그마다 근데.
다 썰어 드릴게요.
세 마리야?
어, 세 마리. 그걸로 가져가. 세 마리, 두 마리도 그걸로 세 마리 가져가요. 보고 내요. 네, 뭐 썰어 줄게. 네.
자연산 멍게다.
<gasps> 게 봐, 게. 게 살 많이 쪘어요? 사장님?
한번 만져봐. 너무 야물어. 진짜 들어왔다면 제가 줘봐.
어.
여기 열두 마리인데 열다섯 마리 드려요.
십만 원이에요, 이거는?
어, 요거는 열두 마리인데 열다섯 마리 오만 원. 요거 사이즈.
그 차이가 뭐예요? 사이즈?
근데 요 작아도 엄청 야물어.
아.
일로 와봐.
몸통 말고 다리살 만져봐야 돼.
다 야물어.
아니, 많이 들으긴 들었는데.
어, 아주 다 야물어. 이런 거 봐.
음, 이거 몇 마리예요?
이게 열두 마리인데 내가 여기다 세 마리 더 드린다고.
열두 마리? 음, 이게 찜기, 찜비는 얼마예요?
준비 요거 다 찌는데 칠천 원.
칠천 원?
어.
어.
내가 이제 들었어. 걔 양봐. 이제 들었어. 다른 데 가도 말, 열다섯 마리 주는 데 없어.
한번, 한번 볼게요. 지금 들어왔으니까.
응, 보고 와요.
네네, 네.
자, 저희도 한 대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gasps> 문어 봐, 문어.
언니야. 칠만 원, 팔만 원, 문어도. 문어 삼만 원짜리.
<gasps> 문어 이거 진짜 크겠다.
예, 요거 이십삼만 원짜리요.
몇 킬로나 돼요, 이게?
이게 한 칠 킬로그램 돼요.
칠 킬로?
예, 만 원 깎아드려요, 언니야.
음. 살아있는 거야, 이거?
네.
아, 다리 조금 떨어진 거 있는 거구나.
이거 서비스 더 주세요, 언니. 이거 삼만 원, 이거 오만 원.
음, 살아있대.
네, 다 살았어요, 언니. 잠깐만요.
여기 대게도 있네요. 대게도 십만 원, 이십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먹을 게 아니야, 이게.
어.
아니, 그러니까 걔 아줌마가 몸통 만지라고 하잖아.
어, 어, 어.
근데 몸통 말고 몸통은 몰라.
어. 그치, 그치. 다리 만져봐야지.
어, 다리살 만져봐야 돼.
어.
다리, 다리에 그 만졌을 때 물컹물컹하면 어, 살 다 빠진 거야.
음. 우리 그때 여기 사지 않았어? 어, 어.
골뱅이도 가지가 언니.
골뱅이는 어떻게 해요?
이런 거는 지금 만 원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이만 원이에요.
맨 앞줄만 만 원이에요?
네네.
이거는 삶아주 가는 데는 얼마예요?
삶아주는데 오천 원.
네, 오천 원? 키로수 상관없이 해요?
다 보고 가면 잘해드릴게요.
녹진한 내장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자연산 골뱅이.
한번 이렇게 보고서.
오늘 골뱅이 소면 어떠세요?
우리 그때 여기서 사 먹었잖아. 와, 진짜 크다, 소라.
이날 어민시장은 어, 대게랑 홍게 종류가 굉장히 많았고 문어도 있었고 어, 자연산 횟감들은 많지 않았어요. 이날 고기가 별로 안 잡혔나 봐요.
너 문어 저거 다 문어.
문메이티비도 조만간 대왕 문어를 한번 잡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대왕 문어 먹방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살아있어요, 이거?
몽땅 육만 원.
죽은 거예요?
사는 것도 있어.
아, 이건 죽은 거예요?
이제 금방 끓여난 거야.
어.
금방 배가 들어간 거야.
음, 진짜 크다.
한 무대 삼만 원인데 이거 다 육만 원에 가져가요.
왜, 자기야, 문어를 왜 저렇게 망에 넣는지 알아?
어?
문어를 왜 저렇게 망에 다 넣는지 알아? 양파망 같은데?
어.
왜?
이게 저기 뭐야, 다리 이렇게 하지 말라고.
아니? 문어끼리 잡아먹어.
그래. 그러니까 다리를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어, 이거다. 아, 이거 도다리다.
성대.
이게 봐봐. 멍게가 이렇게 전체가 뿔이 있는 거는 자연산이고, 그 다음에 우리 위에만 뿔 이렇게 있는 거 있지? 그거는 양식이야.
어? 만원짜리 홍게도 있네요. 이 만원짜리 홍게는 다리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실 때 넣어 드시면 될 것 같네요.
가자미 이십 마리 만원, 이면수 한 바구니에 만원, 열기 볼락 이십 마리에 만원입니다. 살아있는 A급 홍게 싸게 드릴게요. 제 건 아니지만요.
다리만도 있네.
열기가 뭐야?
열기 이거 구워 먹는 거. 어. 이거, 이거, 저거 봐, 열기.
가장이 광고인지.
이, 이거 가자미야. 이거 우리가 이거 속초에 먹었다. 아, 그건 참가자미고. 얘는 좀 틀리, 그러니까 그 이게 가자미가 많이 잡히는 거고, 이게 비싼 거고.
청어도 열 마리에 만원, 이면수 일곱 마리에 만원, 복어는 한 바구니에 만원.
그거 봐. 대박. 이거는 뭐로 먹어, 사장님? 아, 끓여 먹는 거예요?
어? 이렇게 벌써 어민시장 구경이 다 끝났네요. 좋은 정보 되셨나요?
어.
저희는 어민시장 구경을 다 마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던 중 아주 아름다운 철길을 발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도 올려드려요. 한번 같이 구경해 볼까요? 이렇게 해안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요. 철길을 건너가면 아름다운 강원도 동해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옥수수 아니야? 마늘이야? 어, 너무 좋다.
우리 동네가 옛날에 시골 이, 이, 여기가 아니 철쭉 옆에야 우리 동네가.
철길만 보이면 이렇게 걷고 싶은 이유는 뭘까요? 셀프 음주 측정도 된답니다.
옛날에 아빠 어렸을 때 여기서 진짜 제가 데리고 많이 다녔네 이렇게.
뭐? 사람들?
아, 여기 해수욕장 흘렀나?
어, 여기 해수욕장으로 쓸 수 있어. 근데 지금 수영 금지래.
이쪽 내려와 보니까 어, 색소폰을 연주하시는 시민분도 있었고 낚시하시는 분도 한 두세 분 계시더라고요. 한번 바닷소리랑 색소폰 소리 감상해 보실까요?
제가 더 잘하죠? 입소폰. 오늘도 MoonMay TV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